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 열혈 공무원의 정책 강의, 일명 열정 강의 제2탄. 열혈 공무원 이정혁 사무관입니다. 자, 오늘은 2015년 예산안에 대한 아주 쉬운 설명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세금으로 나온 2015년 예산안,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쓰이는지 맞춤별 예산 사용법 준비해봤습니다. 학비 벌랴, 공부하랴 요즘 정말 걱정 많으신 대학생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내년에 반값 등록금이 완성됩니다. 내년부터는 맞춤형 국가장학금이 올해보다 약 45만 원에서 최대 113만 원까지 인상됩니다. 그리고 취업 후에 학자금 상환하는 든든 학자금 지원 대상도 종전의 가구소득 498만 원 이하에서 598만 원 이하까지 크게 확대됩니다. 바로 여기에서 다양한 장학금 혜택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아무리 예산안 잘 만들어 놔도 국회 통과 못하면 돈 한 푼도 못 쓰잖아요. 정부가 열심히 준비해서 제출한 이 경제 민생 법안들이랑 같이 예산안도 하루빨리 국회 통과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기획재정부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포털 사이트에 2015년 예산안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이상 2015년 예산안 열정 강의 대한민국 공무원 이정혁이었습니다.